참관 수업을 갔는데 부모님이 앉고 이쪽에는 애들이 앉았어. 이제 애들이 쫙 앉아 있고 맨 끝에 서준이하고 이제 그 실무사 선생님이 같이 앉아 있었다. 근데 서준이가 이제 몸을 이렇게 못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닿은 거야. 그랬더니 걔가 이렇게 <laughs> 그러더니 얘가 분이 안 풀렸어. 근데 서준이 이렇게 하고 자기는 이제 또 다른 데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얘 막 하면서
아,
근데 내가 이걸 앞에서 보고 있는데 아, 그래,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이 드는데도 이걸 그러니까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더라. 미리 보기를 한 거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따지면 아, 저런 일이 정말 비일비재할 건데
그지, 그지. 비일비재하지. 어. 그래, 근데 이제 어.
근데 내가 손 쓸 수 없는 상황인 거잖아. 근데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교육의 힘을 믿어야 되는 거지, 엄마들이. 근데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막 애가 짜증을 내.
음,
그러면은 그냥 상식이 있는 교사라면 야, 친구가 다 할 수도 있지.
음,
뭘 그렇게 화를 내.
음, 음,
이러면서 친구끼리 다 할 수도 있는 거야. 라고 하면 근데 애들은 대부분 선생님을 좋아하거든?
음, 음,
그러면은 아니야, 진짜 모든 애들은 선생님한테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인정 욕구가 있어.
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이 교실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생님 리더잖아. 리더가 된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애들 가치관이 많이 바뀌어.
음,
그러다 보면 이 선생님이 그럴 수 있지 이러면서 아, 서준이는 아직 이거에 대해서 이게 안 돼 있으니까 친구 좀 이해해 줄 수도 있잖아.
음,
이렇게 하면 애들이 금방 이렇게 딱 바뀐다.
음,
진짜 이렇게 바뀌어.
음.
애들 바뀌어.
아,
어. 막 이 논란 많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학교에 그 선생님들의 그게 있어야 그 딱 심지가 있어가지고 선생님들이 딱 그 지도할 수 있는 특히 초등에서 이런 지도권이 있어야 애들이 진짜 규칙을 배울 때 규칙을 배우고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랑 싸웠을 때 중재할 수도 있고 요새는 그런 과정에서 부모님들이 너무 <laughs> 개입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아기가 자기 반성할 수 있는 기회도 잃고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자기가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잘못된 습관들이 가는 경우가 많지.
음, 음, 음. 그니까 그런 거를 내가 몇 번 본 거야, 진짜.
어. 근데 이제 또 이야기를 하자면 <laughs> 이런 경우가 많을 거야. <laughs> 많을 거야.
음,
어느 정도 마음에 나는 준비가 필요하다고 봐. 말해주고 싶은 건 있어.
뭐, 뭐, 뭐.
사람들이 장애를 가지고 있으면 다 착하다고 생각해.
음, 음,
그러니까 아니야.
음.
다 장애인들은 다 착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맞아, 맞아. 응,
그렇게 근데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다 다르거든.
음, 음,
그냥 사람들이 장애인들은 드라마나 미디어에서 나오는 장애인의 이미지가 그렇잖아.
음,
예를 들어서 뭐 신체 장애가 아닌 이상은 대부분 지적 장애로 생각해, 사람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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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완전 천재. 그게 딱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뉘는데 장애 가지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폭력적인 애들도 있고.
음, 많아.
응.
그래서 활동보조 선생님들이 못하겠다고 하는 애들도 많아.
그다음에 어. 그것도 한마디로 얘가 이제 학습해 나가야 될 부분의 하나인데 애들도 성향이 다 다르잖아. 비장애인들도 그러면 당연히 장애인들도 그런 성향에 따라서 이게 갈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적장애인 친구들이 이런 그러니까 자기 감정 표현을 세련되게 하는 방법이 더뎌가지고 이제 갑자기 화를 내거나 막 갑자기 자기 기분 표현을 하거나 그런 경우 있거든?
음, 음, 음,
근데 착해 보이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어, 아니네?
어,
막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10대 애들이 당연히 애들 말할 때 욕하고 막 그런 게 일상이거든?
음, 음, 음,
진짜로 막 엄청 욕 잘해.
음.
그런데 장애 있는 친구들이 욕하면 이제 친구들이 딱 어, 선생님 쟤 저렇게 욕했어요.
그래. 어.
딱 이렇게 하는 애.
또 걔네들은 계속한다.
응. 아, 그래.
<laughs> 한번 꽂히면 애들 <laughs> 계속해.
어, 계속해. 아, 어. 그러니까 나는 그게 너무 자기들이 할 때는 괜찮은데 왜 얘네들은 착해야 되고 얘네들은 법대로 살아야 되고 그게 있어.
어. 음, 음,
그거에 딱 가둬놓는 거야.
음,
저번에 이제 지도를 하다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얘도 분명히 얘한테 욕을 했어. 그리고 장애인 드립도 쳤어. 그러니까 얘가 잘못한 거잖아.
음, 음,
그랬는데 이제 얘가 참다가 얘도 욕을 한 거야.
음. 놀랬구나.
아니, 그러니까 애 놀란 거지. 얘네들도 놀란 거지. 비장애인 친구들은 이제 어느 정도 더 얘보다 지적 수준이 높으니까 <laughs> 더 교묘하게 욕을 하지.
어, 어, 어,
나한테 안 걸리게 욕을 하지. 근데 얘는 이제 내 앞에서 보는 데서 씨, 막 이렇게 하면서 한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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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애들이 그거에 놀란 거야.
음,
이제 내가 그래도 선생님 앞에선 그러면 안 되지 이야기를 하면서 걔한테도 말했거든. 너도 욕을 하는데 왜 얘는 욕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음, 음, 음,
욕한 건 둘 다 나쁜 거야. 이러면서. 근데 너도 욕할 때 있잖아.
음,
근데 얘도 자기 기분 표현하다 보면 욕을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그게 연습이 안 돼서 그런 거야. 근데 너는 욕 한 번도 한 적 없어?
음, 음,
이렇게 내가 이제 말해준 적은 있는데 아직 얘네들이 그러니까 어린 나이인데도 그런 딱 그 미디어가 주는 이미지에 너무 그렇게 쌓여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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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 문제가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거 좀 민감한 문제인데 뭐 성적인 드립을 칠 때 얼마나 그 10대 청소년들이 진짜 그런 거에 관심이 많은 거거든.
음, 음, 음,
근데 걔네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감 없이 막 자기들끼리 막 그 재미로 이야기하는 건 괜찮고 얘네들이 장애가 있는 친구들 당연히 발달을 하니까 당연히 그 시기가 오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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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네들이 그러는 거야? 너무 막 뭐 약간 동물 보듯이 그러는 게 나는 그러니까 그거를 교육이 필요한 건데 얘네들보다 더 오래 걸릴 뿐이고 심지어 비장애인 애들도 막 야동 못 끊어가지고 탐닉하는 애들도 많아.
충격적이야. <laughs> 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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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거에 당연히 얘네들도 빠져있는 애들도 있을 수 있지.
음,
있을 수 있지. 근데 그거를 너무 얘네들은 뭐 이런 감정 조절이 안 돼가지고 막 난 그렇게는 안 봤으면 좋겠어.
음,
그리고 막 엄청 착할 거라고 겁 없이도 살 거라고 막 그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음, 음, 음.
아니, 심지어 근데 요새 뭐냐, 특수학교도 뭐 집값 떨어진다고 구군체 못 짓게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진짜 나라가
맞아. 엉망이야.
아니 천박한 완전 <laughs> 이거는 진짜 무식한 거 아니야?
아, 근데 그러니까 나는 그 약간 그 중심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이 있거든.
음, 음, 음,
똑바로 해야 하고 대화를 해야 대화가 될 건 거지.
음, 음,
내가 막 한쪽으로 쏠려가지고 대화를 하고 싶지는 않은 거야.
음, 음. 근데 나는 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
음,
장애인이 잘 살 수 있는 나라여야 우리가 나이 들어서도 <laughs> 잘 살 수 있는 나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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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다 사람 늙잖아.
음,
그러니까 노약자가 됐을 때 잘 살 수 있는 나라고.
음,
그다음에 내가 아기를 낳았을 때 그 애가 행복하게 학교를 잘 다닐 수 있는 나라고.
음.
진짜 선진국들은 그 장애 학생들의 그 체육권을 <laughs> 보장하기 걔네들 다 운동할 수 있고 은미체 활동을 할 수 있게 보장돼 있게 만드는 그런 시스템 다 구축해 주는데 근데 이거 기본적인 것도 안 해주려고 하면 안 되지.
미아매요.